안녕하세요. 네, 박사 박사 신박사입니다. 지금 어 동호 형님네서 <laughs> 나무가 들어와가지고 나무를 하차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 이미 여기 개나리는 다 내렸네요.
다섯, 여섯, 일곱,
네, 이 개나리는 지금 미카도르로 보이는데 어, 왜성 개나리입니다.
여덟, 아홉,
그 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식재되어 있는 개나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늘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왜성 개나리 미카도르 같은 경우에는 늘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고 쭉쭉 뻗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 열하나, 둘, 열셋,
어, 가지가 짧고 보시면은 어, 좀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세요.
열넷, 열다섯,
근데 보시면은 눈이 굉장히 많죠.
열여섯,
네. 개나리 꽃이 굉장히 많이 핍니다.
열일곱, 열여덟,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열아홉, 스물,
네, 이런 식으로
스물하나, 스물둘,
스탠다드식으로 이제 키워서, 네, 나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스물셋, 스물넷,
늘어지지 않고 이렇게 쭉쭉 위로 뻗기 때문에
스물다섯, 스물여섯,
어, 식재를 하셨을 때 우리나라 일반 개나리보다 훨씬 멋있고 꽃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물일곱, 스물여덟,
그리고 꽃도 굉장히 커요. 일, 일반 개나리보다.
스물아홉,
네, 그리고 지금 방금 내린 요거는 셀릭스입니다.
서른,
네. 버드나무과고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역에서 다
앞으로 이렇게 그냥.
어, 하실 수가 있고요. 식재를 하실 수가 있고, 지금 뭐 인제 한 차 내렸는데 바로 뒤에 또 차 한 대가 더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저거 내리면서 다른 나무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수양 홍도화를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여덟, 아홉, 아홉이구나.
네. 복숭아 나무를 아시는 분이라면은 이파리가 조금 얄쌍하고 길쭉길쭉한 게 이제 복숭아 같다고 하실 건데, 지금 보시면은 어,
아홉, 열, 네, 열하나,
이런 식으로 지금 위에 보시면은
열둘,
이게 접목 부위입니다. 접목 부위. 어, 밑에 있는 나무와 위에 있는 나무를 여기서 붙인 거예요.
열셋,
여기서 붙여서 이제 이 위에 있는 어, 복숭아 꽃을 피우는 이 가지가 늘어지게 만들어 놓은 수양 홍도화입니다.
열넷, 열다섯,
어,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꽃은 어, 복숭아 꽃, 어, 붉은색, 붉은 색깔을 띠는 복숭아 꽃을 피울 예정이고요.
열여섯, 열일곱,
이런 식으로 수양이, 수양으로 늘어지기 때문에 키 자체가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다.
열여덟,
네, 그래서 이제 개인 정원에 식재를 하시기에도 아주 무, 무리가 없이 이쁜 꽃을 보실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열아홉,
지금 이제 저희 지금 이제 삼십 개 정도를 하차하고 있는데,
스물,
어, 이제 가을 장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떤 나무가 있는지 샘플식으로 지금 조금씩 갖다 놓고 있는 거고요.
스물하나,
대림묘목농원 옥천으로 오시면은 네, 다 실제로 눈으로 보시면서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물둘, 열다섯,
네, 어, 지금 내리고 있는 이 나무는 수사 해당화입니다. 예, 해당화 찾는 분들도 은근히 많으시는데 어, 어, 예전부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열여섯, 열일곱,
네. 매니아층이 상당히 두터운 해당화인데, 이 해당화 같은 경우에는 뭐 수사 해당화, 뭐 서부 해당화 뭐 굉장히 많아요.
열여덟, 열아홉,
네, 근데 꽃 색깔도 조금씩 다르고, 지금 이, 서, 이 내리고 있는 해당화는 수사 해당화입니다.
스물,
네, 붉은 빛이 띠는 꽃을 가지고 있고요.
스물하나,
지금 뭐 수사 해당화, 그리고 수양 홍도화, 셀릭스, 개나리, 예, 오늘 하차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스물둘, 스물셋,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대림묘목농원 사무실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스물넷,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눈으로 보시고 좋은 나무 골라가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스물다섯.
감사합니다.